이공이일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대상 사회봉사부문 사회봉사 최고대상 성남미래정책포럼 상임대표 박정오. 귀하께서는 본회가 주최하고 전국기자협회와 글로벌 기자연맹이 주관하는 이공이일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대상 시상식에서 투철한 국가관과 지역사회 발전과 사회정화 및 불우이웃돕기에 앞장서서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경기도와 성남시 미래를 위해 정책포럼을 통한 이웃사랑을 몸소 실천하고 평생 헌신하며 확고한 사명감으로 국가발전에 이바지하여
제가 여러 가지로 부족한데 이렇게 과분한 상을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열심히 봉사활동하겠습니다. 예. 정말 제대로 된 정책 전문 포럼을 만들고자 했고, 지금까지 계속 정책 대안을 제시하고 그런 역할을 주로 했습니다. 그 산하에 또 봉사단체가 있어서 방역 봉사도 하고 배식 봉사도 하고 그랬습니다. 제가 그 행정안전부 지역발전과장을 했는데요. 그때 자전거를 제가 담당했습니다. 그래서 그 삼천리 주가가 그때 서너 배 오를 정도로 자전거 붐이 획기적으로 일어났습니다. 서울에서도 엄청난 그 자전거 타는 사람이 늘어나고요. 네. 지금 자전거 붐은 그때 그 아마 영향이 큰 것 같아요. 성남에는 대한민국 미래의 먹거리를 그 준비하는 그 판교 테크노밸리가 있습니다. 네. 제가 또 시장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네. 시장 되면 거기를 실리콘밸리 이상으로 만들어서 정말 대한민국이 아시아에서 아시아를 선도하는 그런 나라가 되는데 하나 일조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주로 수정중원이 그 도시가 이제 구성된 지가 꽤 오래돼서 실제로 보면 어떤 데는 가면 툭 건드리면 주르주르 시멘트가 쏟아지는 그런 곳이 있는데, 이런 부분을 빨리 개발하고 그래서 도시가 좀 새로워져야 되는데 정치적 이해관계에 따라서 그냥 개발 안 하고 그런 상태에 놔두는 세력도 있지 않느냐, 그런 강한 의구심을 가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빨리 재개발해서 지역 주민들이 정말 살맛 나는 그런 공간으로 재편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우리 성남을 제가 사람이 살기에 너무 좋은 도시, 그런 도시를 만들고, 그 다음에 대한민국 발전에 기여하는 판교 테크노밸리를 만들고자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남시 화이팅! 박정오 화이팅!